삼 번 인이어의 고장으로 히라테만 다른 음악이 흘러나와 혼자 다른 곡의 춤을 추고 있다.
설마. 어.
제일 히트했던 가수를 가져왔어요.
음.
이게 오피셜 히게 단디즘이란 밴드인데 에서 활동한 지는 오래됐는데 뭐 활동 꾸준히 하다가 올해 진짜 엄청나게 인기를 얻어서 뭐 올 한 해를 새로운 기획인데 짤방 퀴즈라는 제목을 붙였어요.
아, 어려운 거 아니야?
대신 이거는 그냥 퀴즈를 풀면 우리가 의미가 없으니까 선생님들이 상의를 해서 정답을 해야 되고
응.
이 대 일인가요?
틀, 틀리면 페널티를 있어야 될 것 같아.
이 대 일?
맞추면 상금을 하고.
맞추면 상금을 하고.
어? <laughs> 틀리면은 마이너스를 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시스템을 가려고.
응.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진짜로 맞추려고 해야 돼.
알겠어요.
그래서
하, 그럼 우리는 계속 점수는 똑같겠네.
한 문제당 예를 들어 그 누적 상금에서 선생님들 개인당 만 원, 만 원씩 해서
응. 응.
음,
이만 원. 맞추면 내가 이만 원을 주는 거잖아. 만 원, 만 원씩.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한 문제만 준비했어요. 요게 나중에 반응이 좋으면 좀 늘려나가려고, 아니면 바꾸고.
응.
그 제가 어떤 짤방을 보여주고 그거에 대한 이 문제를 뭐 네 개, 다섯 개 보기를 드리면 그거를 선택하는 거예요. 정답을.
아.
한번 해볼게요. 오늘 처음이니까.
네.
자, 처음에 제가 문, 어, 짜잔.
히라테다.
몬다이. 지금 히라테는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음.
무엇을 하고 있냐고요?
네.
저 춤이 뭘 막 의미하나 봐.
음, 잠깐만.
저 춤 동작이.
뭘 의미, 뭘 상징하는 건가?
네.
무엇을 하고 있나.
네.
그니까.
제가 일단 그 보기를 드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한, 보기 일 번.
네.
나무 밑에서 상상하는 자신을 표현하고 있다. 케야키자,
나무 밑에서.
응.
음, 보기 이 번. 케야키자카 노래에 항상 있는 히라테의 솔로 댄스 타임이다. 삼 번. 인이어의 고장으로 히라테만 다른 음악이 흘러나와 혼자 다른 곡의 춤을 추고 있다.
설마. 어.
사 번. 원래 있던 댄스가 아닌데 저 당시 공연장에서 히리, 히라테가 즉흥으로 춤을 추고 있다.
응.
음, 뭔가 전체적인 보기가 좀 그동안에 뭔가 달랐다.
음. 음.
약간 이런 느낌 아니에요? 뭔가 실수를 했거나.
일 번은 아니잖아. 나무 밑에서 하고 있는 자기 상상.
아니, 그러니까 일 번 빼고 나머지 보기가.
어, 어.
일 번 보기가 뭐라고요?
나무 밑에서
나무 밑에서 상상하는 자신의 모습을 표현한 거다?
예. 일 번은
그러니까 저 춤이 원래 예정된 거면 일 번일 수 있는 거고 그게 아니면 팬들이 보기에 저 춤 뭐야? 했던 거면 인이어가 고장.
그,
<laughs>
아니, 이 번,
한다거나 아니면 그냥 자기가 즉흥적으로 했다거나 아니면 다른 노래가
어. 이 번이 뭐였지?
이 번은 원래 그냥, 그러니까 노래가 없이 원래 그냥 솔로
나왔던 거야.
아, 원래 그 타임이다.
댄스, 그러니까 솔로 댄스 타임 그 사비에, 아, 그러니까 브릿지에 그 부분을 그냥 추는 거다.
음. 음. 음.
근데 그 일 번은 그 가사를, 그 가사를 표현하고 있다는 거니까 저기에 노래가 하고 있다는 뜻인 거죠.
음,
그러니까
음.
음,
이 번은 그게 아니라 노래 없이 마지, 그 중간에 솔로 댄스 타임이었던 거고, 삼 번은 히라테만 다른 노래 춤을 추고 있다.
음.
사 번은 저 부분이 원래 정해진 춤이 아니라 히라테가 항상 즉흥으로 추는 어, 그 부분이다.
음, 음.
뭐 이런 거 한 번만 더 보여주고.
근데 박자도 하나도 안 맞는 게 진짜 인이어가 고장났나? 근데 노래 중간에 인이어가 고장나면 다른 춤을 추나?
근데 그게 아니죠. 아예 다른 노래가 나왔다는 그 가정 하에니까 모를 수가 없지.
응. 응. 응.
왜냐면 춤을 출 때 아무리 그래도 동료들이 다 보면서 추겠지.
항상 제일 앞에서 추니까 모르죠. 뒤에 사람은.
근데 너무 혼자 심취했는데 뭐지?
응. 그러면은 일단 동작 자체가 뭘 나무 밑에서 상상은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나무는 뭔가 이런 느낌 했다가 <laughs>
그건 아니었는데 뭔가 되게 열중한 느낌이었어.
혼자 다른 춤을 추고 있는 건가?
열중한 모습이었는데 다른 거에 신경 쓸 겨를이 없어 보였어. 일 번은 일단 아닌 것 같고 이 번이
어. 자기 댄스 타임이다?
예, 그러니까 원래 곡에 항상 있는 그냥 댄스 타임이다.
는 댄스 타임. 근데 오- 뒤에 사람들이 되게 느낌이 너무 안 맞지 않았어? 뒤에는 막 이러고 있는데 혼자서 막
그러니까
즉흥으로 추고 있다.
내 생각에는 인이어 고장일 수 있는 게 저게 노래 스타트인 거야. 그래서 노래 스타트라서 다들 이제 스타트를 천천히 하는데 쟤는 다른 스타트를 시작한 거지.
노래 스타트부터 막 이래.
어, 그럴 수도 있죠. 걔, 쟤는 항상 스타트가 막 이렇게 하고 셌잖아요. 아, 막 인이어가 혼자 고장나서 어 음악 초 음악 초반을 다른 멤버들 이제 이 노래구나 하고 이걸 맞춰 추는데 쟤 혼자 이제 다른 음악 듣고 엉뚱한 춤을 추니까 표정을 봐.
어, 나도 약간 이, 왠지 느낌이 약간 인이어 느낌이긴 한데
어어어어 어. 아, 그, 그쵸.
이니 나 왠지 느낌 왠지 직감적으로 그냥 인이어일 것 같다.
그쵸. 나 처음에 보기 듣고 말도 안 돼 이랬는데 인이어 인이어.
인이어 아닐까? 인이어!
Final answer? <laughs> 이 사람들 모르지. 최종 선택이에요?
네.
바꿀 찬스를 드릴게요. 최종 선택이에요?
이제 어차피 다른 보기가 생각도 안 나요. 네. 인이어.
그럼 삼 번?
네.
네. 외치라고 해주세요.
아, 그럼 뭐를?
외출?
참 뭐 우리의 답을 확정짓고.
어.
두둥. Final answer.
Final answer.
Final answer.
정답은?
삼 번.
삼 번.
어. 뭐야? 다른 노래.
어, 원래 저러고 추네.
어?
정답은 일 번 나무 밑에서 상상하는 자신을 표현하고 있다입니다.
짠. 무슨 말인데, 그게?
<laughs>
<laughs>
아니, 왜 나무 밑에서 뭘 상상해?
저 주변 애들이 다 나무를 표현해 주는 거지. 얘는 밑에서 사쿠라 나무 밑에서 나를 올려다 봤을 때란 가사를 부르고 있는 거야.
아.
마이크를 대고 부르고 있는데 뭐. <laughs> 한국에서 이게 누가 이제 한국 유튜브에 누가 퍼온 거야 이거를.
응.
이제 일본에서 진짜 인기 있는 케야키자카라고.
응.
그랬더니 누가 댓글로 야 쟤만 왜 혼자 인이어 고장났나 딴 춤 추고 있냐?
응. 아.
라고 댓글이 된 거야.
아.
이게 한국인 정서야.
역시. 어, 그러니까 내가 그 말했어. 우리 정서는 한국인 정서.
왜냐면 우리는 다 칼군무거든.
어.
각 따다닥 다 맞고 모두가 똑같은 춤을 춰야지.
어. 우리가 딱 댓글처럼 했다, 그치?
아 개웃겨.
딱 댓글처럼.
아, 난, 난 솔직히 말도 안 돼.
응.
내가 삼 번을 누구도 어이없어서 내 스스로 솔직히 그렇죠. 아니, 아니 봐봐.
그래서 웃었구나.
인이어가 고장나서, 아, 그러니까 봐봐요.
내가 표정을 잘 봐야 된다고 했잖아.
어.
인이어가 고장나서 다른 노래가 들리면 나는 지금 무슨 노래 추러 왔잖아.
어. 응.
다른 노래가 들리면 그, 그 춤을 왜 춰?
바보 아니야, 그러면?
그렇다고 갑자기 다른 노래 들린다고 그 춤을 추나? 사람 이거 노래, 이 노래 아니라고.
아, 헷갈릴 수 있지. 올라가서 곡 세 곡을 하는데, 어?
긴장할 수도 있고, 어, 그냥 노래가 나오면, 아, 노래 순서가 바뀌었나 보다, 이러면서.
그럼 모를 수도 있지. 그럼.
와, 나 이거 개그 코드로 넣은 거거든.
우리의 수준이 드러났어.
아, 진짜 개웃겨.
아, 그래서, 그래서 웃었구나. 뒤에서 뭐 웃고 있길래.
아, 개웃. 아, 진짜 내가 이를 악물어야 되는데, 아, 이걸, 이걸 고를 건 난 진짜 내
맞췄나 봐. 어.
어, 계속 내 그 표정을 보고 있었는데.
계산에 하나도 없었어.
아, 근데 저희가 말했잖아요. 처음에는 삼 번 보기가 말도 안 돼. 이렇게 들었는데,
아, 난 너무 일 번만 세세하고 내용이 나머지 너무 억지 같아서 나도 아, 그래도 이거 뭐 첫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자 했는데 와, 이걸 삼 번을 골라버리네.
어, 내 말이.
그래서 결과는 선생님들 이제 만 원씩 마이너스. <laughs> 여기 와서 영상도 찍고 돈도 내고 아주.